예?
진하게.
아, 그래도 얼굴 아, 아무튼 한 한참 안 먹어서 좀 찌하게 타줘봐요. 오면서 얘기해서 내가 나나 액티바이즈 한 잔 얻어 먹어야지. 그랬지. <laughs> 아니 저것도 내가 엄청 먹었잖아. 이
근데 먹다 안 먹으면 확실히 틀리긴 틀리더라고요.
서운이야.
음.
근데 먹긴 어, 먹긴 먹어야 될 것 같아.
서운해?
<laughs> 아, 이거는 저기 뭐야 뭐 꼬박 먹어야 되는 거야? 꼬박 꼬박 먹어도 상관이 있는 거야?
근데 이거는 비 아니 아니 이거는 저기 이거 액티바이저는 비타민 B군하고 비타민 C거든요.
다른 건강식품은 3개월 줬죠. 아 성분이
예, 성분이 예, 비타민 B군 9가지하고 비타민 C가 들어가 있는 건데 그거는 이제 요거만 저기 수용성 비타민이라 드시고서 몸에 저기 쓰임새 쓰고 나머지는 소변으로 빠져요. 이거는 많이 드셔도 상관없어요.
아 그래서 이거 또 먹어야 될까 봐. <laughs> 황소장 100살까지 살을게요.